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3부를 시작했습니다. 아, 역시 이렇게 또 MBC 가든 스튜디오에서 함께 하고 있다 보니까 더 뭔가 텐션도 더 올라오는 것 같고 저도 목소리가 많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아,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오늘 또 뭐 선일이고로 뭔가 <laughs> 여러분들의 황당한 사연들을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아, 막 여러 생각이 나네요. 내가 무슨 또 황당한 사연이 있었을까. 참, 참 애매할 때가 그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막 사람들께서 이제 안녕하세요, 잘 보고 있어요 하면서 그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맨 이러면 내가 뭐라고 해야 될까 되게 고민할 때가 있거든요. 한번 이거를 우리가 같이 기술 개발팀과 한번 열심히 잘 얘기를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지금 유튜브 트로트 라디오에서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 얼른 들어오시고 오늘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흥과 품격을 다 가지고 가겠습니다. 라이브 선물 잔뜩 들고 손트라를 찾아온 바로 트로트의 신사, 트로트의 귀공자와 잠시 후 함께 할 테니 여러분 얼른 들어오세요.
여기가 끝인가 봐요. 추억이 남아있는데 당신과 나 사랑한 건 하늘도 땅도 알아요. 당신을 다시 한번 안고 싶지만 한 번 더 안아달라 그 눈으로 말하지만 더 이상은 아니란 걸 당신도 나도 알잖아. 뜨거운 그 눈물 마르거든 잊어요 나쁜 이 남자.
이것이 정인가 봐요. 가슴이 무너지는데 당신과 나 어쩌자고 그 약속 잊었던가요? 당신을 다시 한번 안고 싶지만 한 번 더 안아달라 그 눈으로 말하지만 더 이상은 아니란 걸 당신도 나도 알잖아. 뜨거운 그 눈물 마르거든 잊어요 나쁜 이 남자.
정말 품격 있는 라이브 나쁜 남자였습니다. 이게 바로 럭셔리 트로트죠. 살아있는 백화점 1층, 걸어다니는 한정판, 트로트 귀공자, 트로트 프린스, 우리 공주님들을 잠 못 이루게 만드는 트로트 왕자님 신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유입니다.
아, 벌써부터 반겨주는 문자가 쏟아지네요.
아, 반갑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역시 확실히 손태진 씨 팬들은 매너가 있어요.
아, 뭐야. 다 한마음 한뜻으로 지금 우리 왕자님을 지금 반겨주고 계십니다.
아, 예. 너무 좋습니다. 저기 이렇게 중간중간에 제 팬들도 숨어 계십니다.
아이, 많으세요.
예, 저렇게 중간중간에.
아니, 오늘 2693님께서 아니, 신유님 나오셨다는데 어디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제 눈에는 빛밖에 안 보여요.
아, 그 안과 가보셔야 돼요.
아, 안과 가봐야 돼요?
예, 이 정도면 안과를 가보셔야 될 텐데.
아, 그런 건가요?
네.
우리 4508님께서도 신유님 나오신다 해서 점심시간에 가든 스튜디오 왔다고 분위기 최고네요. 아, 특별히 또 이제 지금 딱 나오는 걸 알고 오셨군요.
네.
어디 계세요? 아, 저희 가운데.
네.
아, 딱 카메라 감독님 가려져가지고 저기 계시네요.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해요. <laughs>
<laughs> <laughs> 우리 4786님께서도 일하다 말고 가든 출동, 이렇게 이쁜 가을 하늘 아래 신유님 라이브 보러 왔어요.
아. 네. 아이고. 아이, 감사합니다.
마지막 7776님은 아, 신유님 오셨다. 신유님 노래도 좋지만 신유님의 장꾸미 너무 좋아합니다.
장꾸미가 뭐죠?
이제 그 장난꾸러기적인 그런 요소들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원래 넘치시잖아요.
네. 아, 예. 저는 뭐 그냥 뭐 삶이 장난꾸러기죠.
<laughs> 늘 이 무대 위에 있는 그 남자와 무대 밖의 남자의 온도 차이가 조금 크긴 하지만 그게 또 매력이 아닌가요?
잘 아시잖아요. 네. 음. 예. 그렇죠.
예.
좀 다르긴 하죠, 많이.
아유, 아닙니다.
네. 근데 너도 다르잖아. <laughs>
<laughs> 아, 딱 걸렸네. 아유. 아, 근데 오늘 이렇게 손트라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별말씀을요. 제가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예.
요즘 굉장히 또 핫한 프로 아니겠습니까?
아, 핫해지고 싶은 프로.
지금 라디오를 지금 죽어가는 라디오를 살린 게 손태진이다.
어머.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아.
지금 사실 그 라디오 시장이 지금 굉장히 지금 침체돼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를 살린 게 손태진이다.
아.
뭐 이런 지금 뭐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너튜브나 이런 게 갈 때 이제 한 번씩 올라오잖아요.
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가. 물론 제 알고리즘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괜히 기분이 이게 다 모든 사람들한테 지금 떠오르고 있는 건가? 상상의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
많이 달라졌네요.
많이 달라지죠.
<laughs>
<laughs> 아유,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더 일찍 이렇게 초대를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얘기 듣기로는 이분 때문에 여기 아무리 손태진이 좋아도 아무리 손트라에 나오고 싶어도 이분 때문에 나오기 싫었다.
네. 아, 아닙니다. 네네. 네네.
바로 우리 목요일의 남자 박구윤 씨 때문이라고.
네. 네네. 아우, 제발 걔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 나올 때 미치겠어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웃긴 게 진짜 아니 이제 예능에서 같이 만날 때 저는 너무 재밌어요.
쌍둥이도 아니고. <laughs> 네네. 네. <laughs> 근데
아, 그래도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아이, 저는 너무 친한 친구고 사석에서 더 재밌어요, 저희는.
네. 아.
네, 너무 친하고 제가 사실 가장 사랑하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네.
예.
그러니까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여기 고정이라면서요? 왜 그런 짓을.
아, 오히려 돈을 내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저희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렇지 않고서야. 예.
<laughs> 아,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만약에 박구윤 씨가 듣고 계신다면 자기 언급해서 그냥 좋아해 줄 거예요.
네. 네네. 아마 선물 보낼 거예요.
네.
아마 태진 씨한테.
<laughs> 아, 선물까지.
그럼요. 얘기해 줘서 고맙다고.
아, 그렇습니다.
네.
아니 뭐 동료뿐만이 아니고 늘 후배들에게도 늘 좋은 조언을 많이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얼마 전에 신성 씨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어떤 또 성희가 어떤 얘기를 했죠?
빨리 결혼하고 싶다고 이렇게 조언을 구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답하셨더라고요.
네. 정신 차리라고 했습니다.
<laughs> 이게 어떤 의미죠?
<laughs> 이제 막 그 뭔가 이제 신성 씨가 이제 활동하고 이제 뭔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사실 결혼을 하는 것은 그 인기를 좀 내려놓는다는 얘기거든요.
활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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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부분도 있죠.
네. 네. 근데 지금 한창 이제 떠오르는 신성인데 결혼은 안 된다.
예. 예. 아.
연애만 해라.
아.
연애는 쉬면 안 된다.
아하.
제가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면 결혼의 그 정년기는 언제라고?
그건 지가 알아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역시 진짜 이런 대답들은 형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네. 네, 자기가 알아서 해야죠. 저는 예, 제가 무슨 뭐 아버지도 아니고.
그러니까요.
네.
<laughs> 아니 우리 트로트 왕자, 신유라는 이 이름은 뭐 여러 군데서 왕자라 프린스라는 얘기가 붙여졌지만 특히 이 얘기를 빠뜨릴 수는 없습니다.
네.
바로 이 곡 시계바늘이라는 곡으로 이렇게 시작이 된 것 같는데, 전국 어느 휴게소를 가든, 그리고 심지어 휴게소에서 그 당시 200만 장 이상 판매, 그리고 12년도 상반기 불법 음반 단속 건수 1위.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1위. <laughs> 네.
<laughs> 아, 네, 좋죠.
뭐든지 1위는 좋은 거죠. 네. 좋지만 씁쓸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또 여러분들 앞에 서서 노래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참 감사하죠.
<laughs> 네. 네.
네.
이런 히트를 칠 때 나한테 돌아오기까지, 그러니까 이 실감이 느껴지기까지 좀 걸릴 것 같은데 언제 제일 먼저 느꼈어요?
네. 사랑이? 아, 실감이. 그렇죠. 이제 처음에는 그런 게 느껴지지 않고 그냥 마냥 좋아요.
네.
제 노래가 막 어디서 들린다라는 게 너무나 마냥 신기하고 좋고 행복한데 이제 노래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 그리고 공연장에 갔을 때 가득 메워주실 때, 그럴 때 정말 아, 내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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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태진 씨도 느끼고 있지 않아요?
그렇죠.
네, 지금 가장 많이 느끼는 사람이 미스터 손이라고 알고 있는데.
<laughs> 저는 요새 그냥 매일매일 느끼고 있는 게 이렇게 집에서 편하게 들으실 수도 있을 텐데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응원해 주신다는 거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이 더운데 저 부채질 하시면서 세상에 이게 보통 이게 솔직히 말해서 뭐 돈 주고 하라 그러면 하겠습니까?
아유, 맞습니다.
못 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사랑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그런, 정말 잘해야 돼요, 손태진 씨.
아, 지금 우리 또 유튜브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보이는 라디오, 아니, 이 생중계로도 지금 한 3,000분 계시거든요.
네. 아, 어마어마합니다.
사실 원래는 한 뭐 때에 따라서 다르지만 오늘 또 오신다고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하고 있으니까 오늘 꽉 채워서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아이, 뭐 저야 뭐 너무 좋죠.
네. 아니, 문자들이 이제 또 이제 응원 문자가 들어오고 있는데 8046님께서 휴게소에서 CD 사면 무조건 1번 트랙이 시계바늘이더라고요 라면서 8997 한번 읽어주세요.
네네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신유 씨, 몇 년 전에 중랑구 장미축제 오신 거 보고 홀딱 반했습니다. 사랑해요. 그 뒤에 또 있습니다.
아.
태진 씨도요.
<laughs> 아, 네.
죄송한데 한 사람만 정해주세요. 네.
<laughs>
네, 너무 겹치니까요. 네.
우리 1298님은 저 지금 신유장군 유적지에 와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고 반가워요.
아, 아이고, 예.
아, 신유장군 유적지가 어딘가요?
아마 그 약목에 있을 겁니다. 칠곡. 예, 예.
진짜 그런 곳까지 가서 이렇게 듣고 계신다는 것도 너무 무슨 일이고고.
예. 근데 이게 무슨 일이고가 무슨 일이죠?
아, 혹시
<laughs> 이게 무슨 얘기죠, 이게?
<laughs> 오늘부터 한번
네.
이게 무슨 일이고.
좀 이겁니다.
아.
약간 황당한 사연 혹은 황당한 일이 있었다 하면 딱 이렇게 깔아주면서 좀 끝맺음을 해주는 장치를.
네. 네. 혹시 이 노래가 아까 우리 후배님 그 민경 씨.
맞습니다. 송민경 씨. 예.
아, 좋네요, 노래가.
좋죠.
네, 중독성이 있어요.
혹시 뭐 이렇게 황당한 사연, 에피소드, 휴게소에서 있었던 일, 이렇게 뭐 시장에서 붙잡혔던 일, 뭐 이런 거 없을까요?
네. 네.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게 무슨 일이고네. <laughs> 그게 무슨 일이고 바로 지금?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자, 우리가 사실 뭐 얘기를 하자면 뭐 너무 수다만 떨 것 같아서 또 오늘 여러 곡들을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는데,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게 핑계가 아니라 지금 제가 코로나 검사도 좀 받고 왔어요. 왜냐면 손태진 씨한테 피해를 줄까 봐 받고 왔는데 다행히 제가 그 목감기 코감기라서 제가 지금 링거를 맞고 약을 처방받고 왔거든요.
어? 어허! 네. 아.
그래서 약간 라이브가 흔들릴 수 있는, 이게 핑계라고 할 수 있지만,
네. 아, 그러면 오늘 우리 음악 들읍시다. 듣는 걸로.
죄송한데 그래도 프로는 라이브를 해야죠.
네.
힘들어도 라이브를 해야 되지만, 그러니까 핑계지만 핑계예요.
<laughs> 끝까지 들어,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야 된다고.
<laughs> 네, 네, 네. 핑계 같지만 이 핑계입니다.
예. 아유.
네.
아, 지금 갑자기 딱 이제 노래하신다고 하니까 또 앞에서 팬분들께서 아, 뭐라고 적혀 있죠, 지금?
네.
한평생 신유하자. 이렇게 또 응원을 보내주시네요.
네, 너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파하시는 모습 볼 때마다 얼마나 우리 팬분들은 마음이 찢어지겠어요.
네.
아, 손트라. 손트라와 평생, 다 같이 평생 해야죠. 아시다시피.
죄송하지만 저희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만큼 남편분을 그렇게 사랑해 주시면 얼마나 가정에 평안이 오겠습니까?
<laughs>
네.
아, 저는 또 예, 늘 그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갑자기
네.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만약에 잠깐만요. 아, 유인영님께서 신유님 말씀도 유머러스 센스 있게 하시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센스 있게 딱 한 번씩 이렇게 치는 이 비법은 뭔가요?
네. 이거는 그 MC, DJ가 편안해야 됩니다.
아, 우리 사실 같이 MC도 해봤잖아요.
그렇죠. 뭐든지 이 같이 하는 사람이 편안해야 이런 멘트도 나오는 거거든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사실 오늘 뭔가 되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뭐 대본이 없어도 그냥 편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오로지 우리 왕자님의 시간입니다.
네. 아, 대본이 있는 거였습니까?
아, 없었어요. <laughs> 네.
<laughs>
아, 우리 구아름님께서 신유님 100% T라고.
네네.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정확한 극T입니다.
아, 극 T.
네, 극T고 MBTI는 안 해봤습니다.
네.
근데 주변 분들이 극T라고 항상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 안 하셨어요. 네. 아, MBTI를 안 하는 이유조차도 이미 T라는 걸 알고 계시는군요.
그렇습니다. 많이 티가 나죠?
아, T가 많이 나네요.
네, 네.
자, 아예 다시 그래서 돌아가서 이제 목 좀 풀었으니까 노래를, 예, 라이브를.
예, 노래 또 해야 되나요?
아, 일단 무슨 곡인지 한번.
예. 아, 이 노래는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우리 엄마라는 노래고요.
아, 네.
네, 뭐 한번 들어보시고 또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응원 문자 계속 받고 있으니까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보내주신다, 우리 또 신유 팬님들 많으시니까 현장 혹은 가든이라고 말머리 쳐서 거기에다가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라이브로 청해 듣겠습니다. 우리 엄마 신유가 부릅니다.
하늘이 시여, 오 하늘이시여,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한평생 자식 위에 눈물꽃을 피우신 우리 엄마 돌려주세요.
살아생전 자식 위해 가슴 조이시더니 아, 그렇게 떠나셨나요? 어머니, 그 가슴을 안을 수가 없어요. 영원히 영원히 가슴에 사랑을 사랑을 묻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하늘이 시여, 오 하늘이시여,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은 다 잊은 채 자식만을 위하신 우리 엄마 돌려주세요. 어젯밤은 모서리에 춥진 않으셨나요? 아, 외롭진 않으셨나요? 어머니, 그 가슴을 느낄 수가 없어요. 영원히 영원히 이 자식 사랑을 사랑을 잊지 마세요. 사랑해요, 나의 어머니. 사랑해요, 나의 어머니.
신유의 우리 엄마 라이브였습니다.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곡인데 아마 집에서 듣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눈물을 절로 이렇게 흐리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잠시 후 4부에는 저와 신유 씨가 한판 대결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뭘까요?
네.
기대해 주세요.